첫째가 정신단조하고 고요한 방에 단정히 앉아서, 둘째 선수정신이라 먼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라. 들뜬 마음을 안정을 시켜라. 수렴하시하고, 수렴하시하라는 건 발을 들이우고 아래를 보아라. 안대비백하고 눈은 대하기를 어디를 대하느냐 하면 비백을 대하라. 콧등 쪽을 대하고, 코는 어디를 보느냐 하면은 대하기를 세륜을 대한다. 꼭 둘레를 코는 대하라. 그 협척거리는 거야. 이게 비교적 참 중요한 게 허리를 반드시 피지 않는다. 일본에.